소중한 슈퍼 챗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공유는 티제월드에게 큰 힘이 됩니다. 쉽게 활용하는 MBTI 퀵 앤 이지!
찐 인티제 특징. 빠르고 쉽게 알아보는 찐 인티제 특징. 핵심 선호 기능, 주기능 엔아이. 모든 상황에 켜지는 엔아이. 목표를 위한 비전, 숨은 의미를 잘 추론함. 직면 가능한 현실 가능성을 분석하여 비전을 제시. 다양한 가능성을 예측하여 효과적인 방법을 판단.
이거라면 이렇게 되겠네. 돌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건 준비해야겠군.
제작 의도 파악하고 여러 방면으로 해석하는 거 좋아함. 머릿속으로 수많은 가능성을 떠올림. 목표 잡으면 가능성을 시뮬레이션하며 예측하는 거 좋아함.
이건 평소처럼 한다고 가정하면 얼추 한 시간 정도 걸릴 거니까 그동안 저거 걸어두고 이거 작업하면 되겠다.
가능성을 예측하고 분석함.
역시 내 예상이 맞았군.
예상이 맞아떨어지면 만족도 높음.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바로 정리. 핵심 선호 기능, 부기능 디. 가능성을 분석하여 목적 달성을 위한 계획을 수립. 목표를 향해 체계적으로 진행. 직관적인 장기 계획에 강함. 결과 중시. 분석적으로 효율적인 방안을 찾아 계획. 지하철, 버스 시간표 등 미리 알아보고 경로 설정 수립.
십삼 분 뒤에 도착한다고 하니까 칠 분 뒤에 나가면 되겠군. 오 분 더 누워있을 수 있겠다.
다양한 변수를 고려하여 예측하기 때문에 A 플랜이 아닌 다른 B, C, D 플랜도 시뮬레이션 되어 있음. 경쟁하면 더 의욕적으로 몰두함. 혼자 작업할 때 본인과 경쟁하기도 함.
이 정도면 예측 시간은 두 시 삼십 분이긴 한데 두 시 목표로 해봐야겠다. 두 시까지 성공하면 핫초코 타 먹어야지.
목표 미리 세워두고 목표했던 것보다 빨리 완수하면 뿌듯해함.
후후, 능력치가 올랐군. 미션 성공이다.
본인만의 퀘스트를 설정하고 완수하며 성취감을 얻음. 목표 잡으면 추진력 좋음. 부기능 T로 계획을 수립하면 바로 실행함. 목적이 있으면 모르는 사람과도 잘 어울림. 나서는 거 싫어하는데 의외로 리더 많이 함. 능력 없는 애들은 빼버리고 혼자 일하는 경우도 많음. 비핵심 선호기능, 유의기능 에프아이. 타인에게 의외의 모습으로 보이는 부분. 즐거운 상황에서 내면의 정서와 가치를 중시.
이걸 하면서 얻는 즐거움이 얼마나 큰데.
쉽게 말하면 나의 감정적인 즐거움으로 얻을 수 있는 본질적 가치를 높게 평가함. 혼자만의 시간 존중되면 좋아함. 자존감 높음. 인티제가 먼저 선약을 잡으면 그 사람과의 시간이 가치가 있다는 것. 좋아하는 거에 몰두함. 덕후 특화. 관심의 give and take. 상대가 나의 가치를 존중한다고 느낀 만큼 상대의 가치도 존중하려고 함. 즐거울 때 에프아이로 예를 들어서 일반적이지 않은 예시일 확률 높음. 자신의 가치와 감정에 집중된 예시. 어릴수록 에프아이를 편파적으로 사용. 성숙해질수록 핵심 기능과 에프아이를 함께 사용함. 비핵심 선호 기능, 열등 기능 에스이. 생각하지 못한 돌발 상황 어려워함. 앞으로 일어날 가능성을 예측하는 것에 집중하여 현재에 집중 잘 못하는 편. 현재를 즐기려면 목표를 변경하거나 가치를 찾으려고 한다. 현재를 즐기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함. 스트레스 상황에 열등 기능을 채우려고 하기 때문에 폭식, 충동구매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려 할 수 있음. 나이가 들면서 경험이 쌓이게 되면 에스이를 조금씩 습득하게 됨.
비선호 핵심 기능, 대안 기능 엔이. 엔아이를 사용할 수 없을 때 대안으로 엔이를 사용. 다양한 아이디어를 발산적으로 사고, 엔아이와 연결해서 사용하는 편. 비선호 핵심 기능, 공격 기능 디아이. 타인이 디아이를 사용할 때 불쾌하게 느낄 수 있음.
그게 맞다는 근거가 뭔데?
객관적으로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상대를 공격하거나 설득. 일 못하는 사람은 착하다고 생각 안함.
능력치가 떨어져서 일을 못하는 사람은 존재할 수 있지만 보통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런 상황이면 능력치를 높이려고 노력을 할 수밖에 없어. 착한 사람이면 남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을 피하려고 할 텐데 자신의 떨어지는 능력치를 높이려고 노력조차 안 하는 사람이 어떻게 착하다고 할 수 있겠어? 일을 못하는데 착한 건 없어.
유능함에 대한 칭찬 좋아함. 부정적인 상황일수록 사실과 논리에 근거해서 판단. 고민 상담에서 문제 해결에 집중. 반대 의견이 논리적인 경우 수용 빠름. 논리적이지 않은 것을 불쾌하게 느낄 수 있음. 어릴수록 디아이에 대해 공격적으로 대응. 어른이 되고 경험이 쌓일수록 티아이를 에프아이로 연결하여 대응함. 비선호 비핵심 기능, 결핍 기능 에프이. 외부 눈치 보고 하는 빈말 쓸모없다고 생각함. 에프이적인 외부의 변화 발견 잘 못함. 앞머리 자르거나 집 인테리어 바뀌거나 등등. 내 관심 분야가 아닌 외부의 것에 관심 없음. 유행이나 이슈에 무관함. 풍문이나 소문에 취약함. 에프이가 결핍 기능으로 가능성을 예측하는 범위에서 외부의 분위기나 관계가 포함되지 않음. 비선호 비핵심 기능 페르소나 에스아이. 에스아이는 비선호 비핵심 기능으로 별 관심 없음. 디테일한 부분을 섬세하게 체크하는 것 어려움. 디테일보다 맥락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함. 에스아이는 페르소나 기능으로 사회화가 될수록 많이 사용함. 사실 엔아이인데 에스아이로 말하는 거임.
규칙에 이렇게 하지 말라는 말은 안 쓰여 있잖아. 그럼 이런 식으로 진행해도 된다는 거지. 이 정도 가능성은 다 예측했을 거야. 허점을 이용하라고 이렇게 짠 거겠지. 설마 못했다면 유감.
비전을 제시할 때 근거로 페르소나 기능을 사용. 현실적으로 보이는 이유가 페르소나 에스아이 때문임. 같은 인티제라도 어떤 기능을 사용하는지에 따라 다르게 보일 수 있다. 상황에 따른 기능의 조합으로 다양한 반응이 나타난다는 것이다. 본질을 찾고자 한다면 즐거운 상황, 불편한 상황, 필요한 상황 등 다양한 상황을 고려하여 분석할 것.
사람은 입체적인 존재로 S, N, T, F 네 가지 심리 기능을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떤 기능을 선호하고 비선호하는지, 어떤 기능이 핵심적이고 비핵심적인지를 구분하여 티제월드와 함께 자신의 본질적인 성향을 찾아보세요.